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주전 유격수로 자리매김한 김하성은 지난 22일 워싱턴 내셔널스전에서 몸을 던진 수비로 미국 전체에 이름을 알렸는데요. 김하성은 0대1로 지고 있던 6회 1사 때 알렉스 콜의 타구가 3루 파울 지역으로 뜨자 끝까지 따라갔고, 당시 3루수였던 매니 마차도와 좌익수 주릭슨 프로파는 공이 관중석으로 넘어갈 거라 예상해 추적을 멈췄지만 김하성은 아슬아슬하게 넘어가는 공을 몸을 사리지 않고 잡아냈습니다. 담장에 강하게 부딪힌 김하성은 약간 고통을 호소했지만 금방 일어나 제자리로 돌아갔는데요. 샌디에이고 선발 션 마네아는 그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고마움을 표했고 관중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미국 현지 중계진도 펫코파크 모두가 김하성에게 사랑에 빠졌다고 극찬했습니다. 파드리스 선발 션 마네아가 활짝 웃으며 김하성에게 감사하다는 몸짓을 전했고 관중은 김하성에게 뜨거운 기립박수를 보냈는데요. 이 장면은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MLB.com에 소개되기도 했고 관중석에 들어가는 파울 타구를 몸을 던져 건져낸 이 장면은 구단 공식 유튜브에서 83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했는데 이는 올해 샌디에이고 구단 영상 가운데 조회수 1위입니다. 밥 멜빈 샌디에이고 감독이 김하성의 몸뚱이가 두 동강 나는 줄 알았다고 표현한 이 수비 하나로 김하성은 전국구 유격수가 됐습니다. MLB.com은 3루수 매니 마차도가 내 구역으로 오지 마라고 농담했던 사실을 전하며 마차도가 두 차례 골드글러브를 수상한 것처럼 김하성도 골드글러브의 자격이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포지션 베스트 플레이어 성격인 KBO 리그의 골든글러브와 달리 MLB 골드글러브는 오로지 수비 실력으로만 최고의 선수를 뽑는데요. 유격수 자리에서 꾸준히 하이라이트 필름을 생산하는 김하성을 두고 현지에서는 이미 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MLB 골드글러브는 팀별 감독과 코치 한 명씩 투표하고 미국 야구연구협회에서 개발한 수비 통계 자료를 25% 반영해 선발하는데요. 한국 선수 중에는 아직 한 명도 골드글러브를 수상하지 못했고 내야수로 범위를 좁히면 일본 선수조차 한 번도 상을 타지 못했습니다. 현재 여러 수치를 확인하면 김하성은 내셔널리그 유격수 부문 유력한 수상 후보 가운데 한 명입니다. 김하성은 베이스볼 레퍼런스 기준 수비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 1.7로 내셔널리그 유격수 가운데 3위에 올라 있으며 수비율은 0.986으로 리그 유격수 가운데 1위이며 실책 역시 5개로 최소를 기록 중입니다. 골드글러브 선정의 직접적인 기준이 되는 SDI 수치에서도 김하성은 7월 18일 경기까지 5.0으로 리그 유격수 3위였습니다. SABR은 해당 기록을 실시간으로 공개하는 대신 대략 한 달 간격으로 중간 성적을 발표합니다. 시카고 컵스의 니코 호너가 6.1로 1위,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댄스비 스완슨이 5.1로 2위를 차지했는데 김하성이 한 달 동안 수비에서 맹활약했다는 점을 떠올리면 현재 수치는 더 높아졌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김하성이 최근 인상적인 수비로 이름값을 키운 것도 수상에 유리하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투표권을 가진 30개 구단 감독과 코치는 자팀 선수에게 표를 줄 수 없어서 다른 팀 선수의 수비를 시즌 내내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 화제가 되고 유명한 선수에게 표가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Grounded up the middle. Kim will touch second and fire to first. Double play.
김하성은 펜스에 돌진한 워싱턴전 수비 이후 현지 매체로부터 역대 최고의 유격수로 꼽히는 데릭 지터가 떠오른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Ha Sung Kim. 6-3 DP. Stamina out of the jam because of
8월 24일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와 대결에서 투수 옆을 지나간 스트로의 빠른 땅볼 타구가 2루 쪽으로 향했고 유격수 김하성은 힘껏 왼손을 뻗어 공을 글러브로 낚아챈 뒤 몸을 빙글 돌리며 1루에 강하게 던졌고 발빠른 타자 스트로를 잡아내자 투수 루이스 가르시아는 주먹을 불끈 쥔 뒤 김하성에게 감사 인사를 건넸는데요. 안타성 강한 땅볼 타구를 건져낸 뒤 몸을 빙글 돌리며 송구의 아웃을 잡아낸 장면을 두고 클리블랜드 중계진조차 올해 최고의 수비 가운데 하나라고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금지약물 적발로 이번 시즌 복귀가 무산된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공백이 적어도 수비에서만큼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현지 평가도 김하성에게는 호재입니다. 김하성은 완벽한 수비와 물오른 타격감으로 샌디에이고 내야진을 이끌었고 사령탑의 신뢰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밥 멜빈 샌디에이고 감독은 최근 상대 선발 투수가 좌완일 경우 우타자 김하성을 1번 타자로 배치하는 전술을 꺼내고 있는데요. 김하성은 올 시즌 좌완을 상대로 타율 0.294 2홈런 17타점을 때릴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면서 임팩트 있는 활약을 다시 펼친다면 김하성의 골드글러브 수상도 꿈만은 아닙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